여러분들에게 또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브래드티비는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스라엘에 관한 모든 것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온라인의 파급력이 큰 것은 사실이지만 온라인이기 때문에 또 아쉬웠던 부분들도 있었죠. 여러분께서도 그동안 이스라엘에 대한 프로그램을 보시며 많은 것을 배우셨겠지만 정리가 되지 않은 부분도 있으시고 또 많은 질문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스라엘에 대한 모든 것을 집약한 오프라인 강의 브래드 아카데미를 준비했습니다. 육 주 동안 주 이 회로 진행되는 브래드 아카데미는 유대인 강사 네 명을 포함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아주 해박한 강사들이 이스라엘의 역사, 절기, 히브리어, Jewish circle dance, 샤밧 체험, 성지 이야기, 이슬람에 대한 이야기, 또 이스라엘과 관련된 모든 면들을 집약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마음은 있지만 아직 이스라엘 중요성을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 그동안 이스라엘에 대해서 이것저것 많이 듣고 배우기는 했지만 한눈에 정리가 되지 않는 분들, 이스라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으신 분들 모두에게 유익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프로그램을 보시며 많은 분들이 항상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시고 계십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질문을 가지고 답변을 듣고 싶어 한다는 얘기겠죠. 이번 브래드 아카데미에서는 강의를 듣는 것뿐만 아니라 자유로운 질의응답 시간이 준비되어 있으며 또한 오프라인 강의인 만큼 강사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해 같은 마음을 가지고 참여하시는 다른 분들과 서로 대화와 교제의 시간도 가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브래드 미니스트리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브래드 아카데미는 내년 일월 팔일부터 시작됩니다. 자세한 스케줄과 정보는 브래드티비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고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브래드 브리핑이었습니다.
Shalom, I would like to invite you to Bread Academy, January two thousand nineteen. I will be there to instruct Jewish circle dance and talking about it. I would love to see you there. See you soon in Korea.